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대림절 맞이 특별 골방 찬양기도회 33일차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 이곳에 함께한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또 함께 기도의 하나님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귀한 심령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주님 이 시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하늘의 문이 열리고 주님의 성령의 압도하시는 능력의 역사를 경험케 해 주시옵소서. 기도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또 이곳에 목마른 심령으로 찾아온 심령들마다 채워주시고 회복시키는 능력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처음 시간입니다. 마친 시간까지 함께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의 영혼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잠깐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모세 이야기를 어제 했잖아요. 오늘은 토기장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네, 29절, 19절 이하 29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9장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겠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 글에서도 그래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받으리니 주께서 땅에서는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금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주제로 우리가 함께 나누실 제목은 저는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가 묵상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굉장히 지금 안타까워하고 너무너무 속상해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거부하고 등을 지고 예수님 하나님을 배신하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회개치 아니함과 완악함과 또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심정을 지금 로마서 9장에서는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1절부터 3절까지 내용을 봐서도 알듯이 정말로 자기가 하나님께서 끊어진다 할지라도 자기 백성 또 자기 가족과 친척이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란다는 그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그 사도 바울의 심정이 얼마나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또 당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유대인만 택한 게 아니라 이방인도 택할 것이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에 대해서도 택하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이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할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의 토기장이와 같기 때문에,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토기를 만들 때 귀 있을 것과 천이 있을 것을 만드는데, 그게 그 주장을 누가 하는 겁니까? 토기장이의 권한에 달려 있는 거죠. 토기장이가 귀 있을 것은 귀 있을 만들고 천하게 쓸 것은 천하게 만드는 것은 그 사람에게, 그 토기장이에게 달려 있는 거지. 토기 그릇인 우리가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왜 나를 이렇게 했어요? 라고 말할 권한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가능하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아야겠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권한에 대해서 권위에 도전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기억할 것은, 이 사람아, 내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을 반문하느냐 그러잖아요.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이같이 말하겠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하게 하나는 천이 쓸 것을 만들 권리 토기장이에게 있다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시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그릇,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기도 하고, 또 진노를 내리려고 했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그 영혼을 하나님이 살리시고 회개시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도록 만드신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비슷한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냐면 구약 성경 요나서에 나옵니다. 요나서를 보면은 요나가 하나님께 명령을 받죠. 뭐라고 명령을 받습니까? 니느웨에 가서 회개하라고 전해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기서 그 요나가 있는 그 나라와 그 니느웨는 원수 나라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나라예요.
자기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나의 가족들을 죽인, 내 눈앞에서 죽인 원수의 나라예요. 원수의 원수. 원수 중에서도 철저하게 철천지 원수인데 그 원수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가장 못되게 굴고 여러분을 가장 힘들게 한 그 원수를 향해서 사랑의 손을 내밀라 그러면 내밀겠어요? 여러분, 그 사람에게 축복을 하라 하면 축복할 수 있겠냐고요? 쉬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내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원수도 사랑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말처럼 쉽냐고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요나의 경우도 자신이 도저히 그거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은 그런 선지자였지만 요나가 도저히 그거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아니, 내 눈앞에서 나를, 내 가족을 죽인 그 원수들을 어떻게 용서를 합니까? 용서할 수 없죠, 여러분. 그 밀양에서 영화에 보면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고 하잖아요. 내가 용서하는데 누가 용서하냐고 막 그러잖아요, 전도연 씨가. 여러분, 그것처럼 마음의 상처를 입힌 사람을 우리가 용납한다? 쉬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말 서로 사랑했던 사람이 나중에는 원수가 되는 경우도 우리가 종종 보잖아요. 남녀가 서로 사랑을 해서 결혼을 했는데 막상 살다 보니까 나중에는 사랑하는 사이가 원수가 되는 경우들을 봅니다. 그래서 법원에 가고 도장을 찍는 경우들이 허다하죠. 우리나라가 뭐 이혼율이 세계에서 1, 2위를 다툰다고 하니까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 심각한 위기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어떤 것을 우리가 비춰봤을 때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혼을 들면 바람이 축복할 수 있겠어요? 내 가족이나 내 주위에 있는 내 가족들을 죽인 살인자를 여러분 용서할 수 있겠어요? 예, 쉬운 이야기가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만약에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용서할 수 있겠어요? 자신이 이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고 돌이킨 후에 여러분 그 사람이 나중에 뭐 복음을 전하는 이제 뭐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와서 내 가족을 죽인 그 사람이 와서 형제님 자매님 사랑합니다. 내가 지난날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여러분에게 와가지고 그런 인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그게 여러분 용납이 되겠냐고요. 말로는 네 그럴 수 있죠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닥쳐보지 않는 사람은 몰라요. 그게 그렇게 만만한 이야기가 아닌 거죠. 그런데 성경 우리에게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 진노를 당할 만한 사람의 그 그릇을 오래 참음으로 관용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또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자 하여서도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그릇, 나중에 관용하고 오래 참으실 그릇을 하나님의 권한에 달려 있는 거지, 그 만드신 창조주, 조물주에게 달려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죠. 나에게 상처 준 사람, 또 내 가족에게, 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막 손가락질하고 저주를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 사람의 생명은 누구든 어떤 사람이든 다 귀한 거거든요. 나도 귀하지만 다른 사람도 귀한데, 그 사람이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죽을 죄인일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돌이키고 회개시킨다면 오히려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우리에 대한 그 마음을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그 요나가 결국에는 떠나잖아요. 다시스로 가버리잖아요. 니느웨로 가지 않고 거역하고 불순종하다가 결국에는 돌아와서 니느웨에서 축복을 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되는데, 뭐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 중에 도저히 용서할 수 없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이 가까이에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주위에 있습니까? 그럼에도 여러분, 그것은 내가 그 사람을 용납하고 용납하지 않고는 내 주권에 달려있지 않아요. 엄밀히 말하면. 그것 자체가 여러분, 내가 용납해야지 용납하는 거지, 내가 용서해야지 용서하는 거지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 자체가 죄송하지만 그거는 우리의 교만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받은 상처를 치유하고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고, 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풀어야 될 숙제인 거지, 그 영혼을 내가 어떻게 한다니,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용납하지 않나 그래서 내가 그 영혼을, 그 사람을 내가 처단한다든지 그래야 된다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야기하잖아요. 과거의 율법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주는 대로 받는 대로 주는 것, 율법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완성케 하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너희가 이는 이, 눈은 눈으로 갚으라고 했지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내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동행하고, 마태복음에 산상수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조금 힘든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하지만 여러분 곰곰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도저히 내가 용서할 수 없고 도저히 내가 어떻게 내 마음에서 풀 수 없는 꽁꽁 얼어붙게 만든 그 당사자, 어떠한 사람이 있다면 그 영혼을 하나님께 그것조차도 맡길 수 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하나님께 그거를 또한 하나님 뜻대로 하세요 고백할 수 있으면 어떨까요? 하나님께 여러분이 맡길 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한 평안을 얻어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내가 콩 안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분노를 그걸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틈만 나면 그걸 묵상하고, 나에게 괴로움을 준 사람, 나에게 아픔을 준 사람을 계속 그 사람을 계속 되씹고 그 사람을 계속 여러분 저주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 내가 다치고 내 마음이 아파지는 거고 내가 병들고 내가 너무나 지옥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치유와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을 어떻게 하실지 몰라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좀 무거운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에 아픔을 준 사람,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릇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이런 일 저런 일 겪게 되지 않습니까? 수많은 어려움을 겪고 힘든 일을 겪겠지만 결국 그것 또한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놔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자유함을 얻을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니까 여러분 그 또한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시길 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은 택했는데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는 거에 대해서 용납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것에 대해서 시기 질투를 했죠. 그래서 더욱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것, 우리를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지 어떻게 저 이방들을 구원하려고 하시냐, 그런 어떤 옹졸한 마음, 그런 좁은 마음, 그런 밴댕이 같은 <laughs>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은 넓은 가슴을 갖고 넓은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런 넓은 가슴을 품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최소한 우리가 좀만 더 기도하면서 넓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예수가 진정한 예수가 되고 교회가 교회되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복음되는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옹졸해가지고 우리가 꽁해가지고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이렇게 성질도 더럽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남들을 용서 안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고집쟁이고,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더 말썽이고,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더 남한테 해롭게 하고, 공중도덕도 더 안 지키는 경우도 많고, 그런 어떤 불순하고 그런 잘못된 행동들을 하면서 하나님 믿는다 그러고, 정말 그럴 때 낯뜨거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laughs> 솔직히 하나님은 우리를 24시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24시간 스캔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다 아시잖아요. 숨길 수 있는 게 있고 숨길 수 있는 게 없죠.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그러므로 정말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처럼 선한 하나님 영향력을 미치면서 세상 가운데서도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뭐가 다르구나, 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까 뭔가 달라졌구나, 이런 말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기 위해 내 행동거지, 내 말 한마디 한마디, 내 삶의 태도를 바로하고 정말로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나를 완전히 바꿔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편한 밤 되세요.